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먼저 줬습니다. 죽은 자들에 관한 것, 그리고 때와 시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있었던 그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줬어요. 그 답은 무엇냐면 항상 깨어 있어라. 정신을 차리고 깨어라. 자지 말아라. 너희들은 밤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낮에 속한 자들이다. 그래서 깨어 있고 이거 예수님이 다시 오시니까 너희가 지금 살아있는 자도 주 안에 있고 죽은 자들도 주 안에 있기 때문에 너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서로 위로하고 깨어있는 삶을 살아라. 이제 그 권면을 했습니다. 어제. 그리고 이제 오늘 여기서는요, 그 권면에 따라서 어떻게 그러면 교회 안에서 우리가 깨어있는 삶을 살 수 있는가, 지금 그 말씀이 마지막 부분에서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깨어있는 삶을 살려면 교회 안에서 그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요. 사도 바울께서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그리고 본인의 내면의 신앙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 두 가지, 그리고 이제 권면들, 마지막으로 하는 권면들을 하면서 이 서신을 이제 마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보면요, 슬기로운 교회 생활 혹은 슬기로운 신앙생활, 성령 안에서 깨어있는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어떠한 신앙생활인가에 대해서 우리 사도 바울께서 오늘 와서 설교를 하시면 요 본문을 가지고 아마 설교를 하실 것 같습니다. 12절을 보시면요. 그래서 그럼 우리가 깨어서 주님을 기다린다라는 것은 이제 그렇게 할 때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면서 그렇게 기다리게 되는 것인데요. 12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우리 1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첫 번째로 말하는 것은요, 교회 생활하면서 말하면서 교회의 리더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합니다. 사도 바울께서 목회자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형제들아, 너희에게 구하노니 내가 구한다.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 누구죠? 교회 안에서 다스리고 권면하고 수고하는 교회의 어떤 지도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의 수고와 다스림과 권하는 것을 너희가 알아주어라, 그겁니다. 존중해 주어라, 그 말입니다.
13절에 보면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의 수고를 하는 거예요. 그들의 수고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고, 귀히 여기라는 거예요. 교회의 어떤 지도자들, 목회자를. 그리고 너희끼리 화목해라. 이것이 깨어있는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되는 것이라고 첫 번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권면을 할 때 여기 보면요, 목회자들이 수고를 많이 해요. 실제적으로 많이 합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알 수가 있죠. 그런 수고를 알아주라는 것은요, 격려해주고 그것을 인정해주고, 어떤 목회자도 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그러면 장점을 격려해주고 그 사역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깨어있는 성도고, 그것이 정말 우리가 잘 준비하고 교회를 슬기롭게 하는데 필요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너희를 다스리며 그랬어요. 목회자가 하는 일들은요, 말씀으로 다스리며 권하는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교회에 이제 부름을 받고 이제 교회에서 사역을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가장 근본적인 사역은요, 이 예배 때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이 기본이 되어야 돼요. 근데 이게 기본이 안 되는 데도 있습니다. 말씀은 그냥 여러 가지 중에 하나야. 그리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해야 되고, 또 그런 거를 성도님들이 당연하게 생각하시고, 그런 거보다는 왜냐면 이제 성경에 보면은 사도행전에서도 집사님들을 세우고 그럴 때, 사도들이 뭐 이것저것 다 뭐 구제하고 공궤하고 뭐 여기 참견하고 저기 참견하다가는, 이게 말씀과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된다. 그러니 이제 집사들을 뽑아서 이제 또 교회에서 일을 하게 하고 또 말씀과 기도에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자. 뭐 그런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이제 그 목회자로서 성도님들을 잘 섬긴다는 거는 저는 뭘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제가 뭐 여러 가지도 잘 할 수 있지만 다시 그 기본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 같아요. 기도. 말씀을 잘 준비하고 또 기도를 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꼴을 먹이는 일을 제가 가장 집중해야지, 그것도 중요하지만 뭐 다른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에너지를 막 여기다 빼고 저기다 빼고 하면은 이게 다 그냥 그 사역의 질이 다 주저앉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듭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 참 감사를 드리고 이렇게 잘 알아주시고 또 제가 권하고 말씀으로 이렇게 사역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셔서 저는 또 감사하다, 이제 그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너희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라 그랬어요. 다 귀히 여겨야 되는 것인데, 근데 지금 바울 선생님께서 권면하는 거예요. 교회 생활을 잘 하려면 목회자를 귀히 여겨라. 목회자를 하찮게 여기고 목회자를 무슨 지나가는 그런 사람들처럼 하는 그런 것들은 나한테 안 좋다는 거예요. 나한테. 왜냐하면 왜 그러냐면요. 제가 뭐 잘나고 못나고 그걸 떠나서 누가 여기 와서 말씀을 전하던 그 사람이 전하는 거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 말씀이 나한테 들어오려면 좋은 관계를 맺고 또 존경을 하고 잘 알아주고 그것이 성도들한테 필요하다는 것이죠. 지금 그 이야기를 하면서 교회 안에서 화목해라 이제 그런 것입니다. 지도자도 화목하고 뭐 너희끼리 화목해라. 여기에 이렇게 그러니까 지도자들하고 잘 지내고 특히 목회자들하고 잘 지내라는 거예요. 애지간하면 무슨 뭐 법을 어겼다 그러면요, 그건 또 다른 문제가 달라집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면 부족하면 기도해주고 하나님이 세우셨으니까 하나님이 세운 그 자리를 인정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로 서포트해주고 기도해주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그럴 때 이 말씀 사역이 온전히 들어가서 이 교회 안에서 왕성하게 활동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단이 교회를 흔들 때 첫 번째 타겟은 대부분의 많은 교회들이 목회자입니다. 목회자예요. 그러니까 성도님들이 그런 거 다 아시고 아마 사도 바울께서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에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너희 가운데 수고하고 다스리고 권하는 자들 잘 알아주고 존중해주고 그리고 가장 귀히 여기고 그리고 너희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화목을 해야 된다. 이 사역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게 너무 오래, 너무 오래 하면 안 되니까 넘어가야 되겠어요. <laughs> 예, 14절에 보시면요. 그리고 이제 형제와 형제들, 교회 안에서 성도와 성도들의 관계에 대해서도 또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세 가지 부류의 이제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음이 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면 게으른 자들은 누구냐면요. 이제 저희가 봤지만은 주님이 다시 뭐 오신다, 뭐 그것만 생각을, 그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거는 내가 오늘 정말 성실하게 살고 주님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정말 그렇게 잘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잘 준비하는 것인데, 뭐 주님이 오신다 그러니까 하던 일도 안 하고 막 자꾸만 게으름 피우고 교회에 와가지고는 사람들한테 막 부담을 주고, 왜냐면 내가 뭐 일을 안 하고 게으름 피우면 어떻게 해요? 또 누군가가 날 도와줘야 되잖아요. 그럼 도와줘야 되면은 이런 것들이 교회에 실제적으로 이 후서에 나와요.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대처해야 되는지 후서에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쨌든 이런 게으른 자들은 권계해야 됩니다. 권계가 뭐죠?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해야 됩니다. 좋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도 나오지만요, 교회 안에서 목회자가 잘 섬겨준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또 이 교회 건강한 공동체 안에서는 성도와 성도 간에 말씀으로 교정을 해주는 게 있어야 돼요. 권계하라고 해요. 게으른 자들을 너희가 권계하고, 권계라는 것은 그냥 다 두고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가서 기도하고 이 말씀을 근거로 해야 돼요. 말씀을 근거로 해서 서로 교정해 주면서 이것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들이 그냥 성도님들 밥에다 놓고 말씀으로 계속 교정한다는 것도요, 그것도 해야 되지만 그것만으로는 안 되고 성도와 성도들끼리 그런 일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막 정죄하고 비난하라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이러한 그 게으른 자들이 있거든요. 그때나 21세기나 21세기나 교회에는 어떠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일어날 때 권계하는 교회, 이런 교회로 너희가 그런 교회가 성숙한 교회가 되는 것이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목회자는 말씀으로 성도들을 교정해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교정해 주면 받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교회가 이 말씀으로 이렇게 세워져 나가는, 저는 그러한 그 과정이 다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고 마음이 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게으른 자들도 있고 마음이 연약하다 여러 가지겠죠. 뭐 여기 뭐 그 죽은 자들로 말미암아 막 슬퍼하는 자들도 있을 거고, 마음이 연약한 자들은 여러 가지, 그런 사람들은요 격려를 해줘야 돼. 격려. 가서 옆에 있어주고 이야기 좀 들어주고 기도해주고 하나님이 함께하셔. 마음이 연약하고 막 슬픈 사람한테 가가지고 권계를 하는 것보다는 그런 사람은 어떻게 된다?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힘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 그런 사람들은 가서 붙잡아주라 그랬습니다. 붙잡아주고. 그러니까 힘이 없는 사람이라든지 마음이 약한 사람들이라든지 게으른 사람들한테 다 각각 좋은 관계를 맺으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좋은 관계를 맺되, 근데 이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 뒤에 보면 모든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으라. 오래 참으면서 해야 돼요. 오래 참는 게 뭐죠? 사랑은 오래 참고.
그러니까 게으른 자들에 대해서 오래 참으면서 권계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마음이 약한 사람들을 격려할 때도 오래 참으면서, 이게 한 번에 끝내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한 번에 뭐 해가지고 이 일을 해결한다, 그러지 않죠. 한 사람이 세워지는데 평생이 걸리는 것인데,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고 이런 일들을 이제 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 이제 진짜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요, 회개가 일어나야 돼요. 회개. 회개는요, 하나님 안에서 나의 잘못을 보고 그것을 돌이키는 것이, 그것이 교회의 근간입니다. 근간. 근데 이거 없이 뭐 아무리 권면하고 뭐 회개 없이 그냥 붙잡아주고 권면하고 그런 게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이키고 회개하고 그러면서 그럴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 3장을 집에 가서 읽어보세요. 제가 좀 읽으려고 하는데 시간이, 거기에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이제 또 이런 일들을 잘 감당을 해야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이따가 좀 시간이 되면은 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일반적으로 또 여기 이제 관계에서 또 중요한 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인데, 15절에 보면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에도 나오죠. 악으로 악을, 악 대 악이 아닙니다. 강 대 강도 아니고요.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요, 내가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말씀을 지키는 게, 그게 기준이에요. 얼마나 악하게 했느냐, 당신이 그렇게 해? 그럼 나는 이렇게 해. 그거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이고요. 교회 안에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누가 누구에든지 악을 악으로 갚는 게 아니에요. 서로 항상 선을 따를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것은요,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만 선을 따르는데 세상은 안 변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악한데 나만 선을 따라서 뭐하냐, 이게 아니라는 것이고, 나만 선을 따르는 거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나만 선을 따르는 것, 그게 신앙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러니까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선을 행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준이 되니까. 이런 말씀이 없으면요, 우리의 기준이 뭐 다 달라요, 사람이. 그런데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을 악으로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여 모든 사람에게 대하여 항상 선을 따르라. 그런 것들이 교회 안에서 관계에 있어서 그냥 일반적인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16절 우리 유명한 말씀인데요. 16, 17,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제 관계도 중요한데 이제 더 근본적인 것은요, 내 내면의 상태입니다. 내 내면의 상태가 좋아야지 관계도 좋을 수가 있는데, 근데 내 내면의 신앙 상태가 뭐에 의해서 좌우되어야 되는 거냐, 그겁니다. 여기서 보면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근데 이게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늘 구하는데 이게 하나님의 뜻이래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이죠. 그럼 이게 뭐예요? 어떤 환경이라든지 뭐 주변에 좌우되는 그러한 기쁨이나 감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어때? 절대 기쁨과 절대 감사예요. 절대 기쁨과 절대 감사는 어디로부터만 오죠? 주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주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가요, 상황이 아무리 막 힘들게 돌아가고 막 그래도 힘든 건, 상황이 힘든 건 힘든 거지만 내 안에서 절대 기쁨과 감사는 또 감사예요. 이 두 가지가 같이 이게 성도의 놀라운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범사에 헤아려 21절에 보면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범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을 해서 좋은 것을 취한다. 뭘까요? 우리가 어떤 어려운 상황이 옵니다. 그러면은 인간은 본성적으로 뭐 하죠? 근심하고 염려하고 낙심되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정신을 차린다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고 좋은 것을 선택해야 돼요. 내가 근심하고 염려하고 낙심하는 것을 선택하고 여기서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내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내 기도와 간구를 선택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항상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은 뭐 내가 성공할 때도 내가 실패할 때도 그 사실은 변함이 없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 내면에 평안이 있고 감사하고 즐겁고 그걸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그 상황 상황 가운데서 놀랍게 일하십니다. 간증은 다 어디서 나와요? 간증은. 여러분, 간증하라고 하면 언제적 간증합니까? 다 어려울 때 하나님 붙잡고 그거 지나간 거, 그 간증하는 거 아니에요. 그때 하나님을 가장 가깝게 만나고 그러니까 여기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거는요, 환경 문제도 아니고 뭐 누구 탓도 아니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성도들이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이 내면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좋은 관계가, 이게 원래 먼저 나와야죠, 어떻게 보면. 근데 오히려 이제 사도 바울께서는 이 교회 안에서 인간 관계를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동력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19절에 보시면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그랬습니다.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무슨 말일까요? 성령을 소멸. 성령이 이제 소멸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행하면은 우리 안에서 잘하면 성령이 막 꽉 차 계시고, 우리가 <laughs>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못하면 점점 점점 꺼져가지고 성령이 뭐 사라지신다. 이렇게 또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성령님의 내주하심은요, 인간은 가변적이에요. 우리는 가변적이지만 성령님은 도장 찍고 하나님의 그 사람들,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주하시는 거예요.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소멸하지 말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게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요, 어떻게 되어 있죠? 성령의 활동을 제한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멸하지 말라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은사를 주시고 성령께서 활동, 이렇게 일하십니다. 근데 일하실 때 우리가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이걸 어떻게 할까요? 아, 성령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아, 저 좀 이렇게 상의하면서 그분을 높여드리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활활 타오르시는 거예요. 근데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에서 막 감동을 주세요. 말씀으로 감동을 주시고 환경으로 감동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기도할 때도 깨닫게 하시는데 내가 막 불을 꺼. 알면서도 막 불을 꺼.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계속해서 그냥 이 냉랭한 신앙생활, 이게 종교생활인지 신앙생활인지 마음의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그냥 모든 관계는 다 깨져 있고, 그러면서도 누구 탓을 해요? 내 탓을 안 하고 하나님 탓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 탓을 해요. 그것이 성령이 떠나고 냉랭한 어떤 사람들에서 나타난 증상이 되는 것인데, 근데 성령의 불이 타오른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성령께서 불의 이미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불은 막 타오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죄를 막 태우는 거예요, 내 안에서. 그 얼룩도 있잖아요. 막 그 락스도 안 지워지는 거. <laughs> 다 불 태워버리면 됩니다. 성령의 불로 다 태워버리면 그냥 싹 다 없어지고 새롭게 되고 사람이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고, 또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있어요. 은사를 개발하셔야 돼요.
잘 개발하셔서 그것을 사용하시고 사용하고 사용할 때 뭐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 의지하면서 사용하시고 교회를 섬기시고 섬길 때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기초해서 성령님의 도움을 무슨 말을 하든지 성령께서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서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성령의 불을 타오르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의 불이 타오르는 교회는요, 예배도 가보면 뜨거워요. 새벽 기도도 와보면 뜨겁습니다. 지금 성령의 불이 타오르잖아요. 안 보이세요? 막 불 타오른다 그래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런 것보다는요, 이 잔잔한 불도 있더라고요. 화롯불 있죠? 예, 우리 옛날 저도 다 타고 남은 그 재들 거기 가면요 막 후끈후끈합니다. 잔잔한데. 그럼 그 위에다가 다 구워 먹는 거예요. <laughs> 막 불 타올 때 못 구워 먹어요. 거기는 다 탑니다. 저만 이렇게 즐겁나요? 제가 그 파이어 피트 거기 할 때 밤에 그렇게 많이 구워 먹었는데 가장 좋은 불은 화롯불이더라고요. 잔잔한 불. 근데 저는 오늘 새벽기도 이렇게 나오셔서 잔잔하게 기도하시고 이게 불 타는 거예요. 이게 누가 이렇게 뭐 시켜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나 모든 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나와서 기도하시고 이런 것이 지금 불이 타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불을 끄지 말고 계속해서 불을 타오르게 하라는 것이죠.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이 예언도 은사입니다. 은사, 성령의 은사. 이런 은사들을 멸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치워버리거나 무시하거나 하찮게 여기거나 소홀히 여기지 말고 그것을 잘 개발해서 하나님 선용해서 교회 안에서 사용을 하고 공동체를 위해서 사용을 하고 범사에 헤아려 모든 좋은 것을 취하라. 이제 그 말씀이 되는 것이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분별을 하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리고 이제 뒤에는 인사입니다. 강림하실 때까지 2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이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예, 늘 기도 제목입니다. 어떻게 예수님 강림하실 때 파루시아라 그랬죠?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어떻게 우리의 몸과 영과 혼이 흠이 없게 보존될 수 있을까요? 사랑입니다. 사랑. 교회 공동체 안에 사랑해주고 서로 지지해주고 서로 기도해주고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다 우리를 위해서 주신 말씀이 되는 것이고, 24절이 중요한 말씀이죠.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루신다. 그것을 믿어라. 그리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모든 생활을 하여라. 그리고 사도 바울이 기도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고 이 편지를 공개적으로 읽어주어라. 이것을 명령을 하고요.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면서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를 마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내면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해야 됩니다. 그럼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기쁨과 감사, 기도가 늘 있을 수 있고 예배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내면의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는 반드시 교회 안에서의 사람들과의 관계로 확산이 되어야 돼요. 좋은 관계가 있어야 돼요, 교회 안에서. 근데 관계가 다 깨져 있다는 것은요, 나를 돌아봐요, 나를. 하나님을 탓하든가 환경을 탓하든가 사람을 탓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성경적인 게 아니에요. 그건 사탄이 주는 마음입니다. 그럼 나를 돌아보고 뭘 하면 되냐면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회개하고 내가 돌이키고 다 그렇게 회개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그러면 교회가, 근데 그것이 결국 성령의 불이 탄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러한 우리 안에서 성령의 불이 탈 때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요, 우리 교회 안에 이러한 좋은 관계, 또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믿음 안에서 이렇게 잘 세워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 이렇게 불러주시고.